왜 이 땅에 정신병은 치료제가 없습니까? 그리스도를 소유하면 낫는다라는 뜻입니다. 그게 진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소유하면 정신병은 사라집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온 영적인 병이기 때문에 사람이 그리스도를 소유하게 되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가 되기 때문에 중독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염려에, 생각에 중독되면 벗어나지 못하면 반드시 암이 오는 겁니다. 육체에 잡히면 온갖 각종 질병이 다 찾아 들어오는 것입니다. 자꾸 씨부렁거리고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온 천하를 꿰는 자, 하나님 앞에서 참소하는 자는 여러분의 속에 들어가기를 제일 좋아하는 놈입니다. 이놈이 우리의 심령을 빼앗고 우리를 죽이고 멸망케 하는 놈이라고 성경은 밝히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놈에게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오늘 중독이 되어 있고 정신병이 와 있고 알 수 없는 암덩어리 질병들이 내 몸을 장악하고 있다면 그리스도 이름으로 도전하고 일어나십시오. 쓸쓸한 고독 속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믿는 자가 되었으니 말씀이 내 몸에 이루어질지어다 선포하고, 짜장면 집에 가서 그냥 고춧가루 불고 식초 그냥 쫙 쳐서 삭삭 비벼서 그냥 예수는 그리스도, 이제는 나는 십자가 죽음을 통하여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생명, 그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확신했습니다. 너는 행복자로 짜장면을 멋있게 씹어서 향기를 느낄지어다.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관계가 부실하기 때문에 사람이 불행하고 난폭하고 분노가 찾아오고 불안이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관계가 깨지면 원죄적 그 쓸쓸함의 그 고독이 자기 영혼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정신병이 오고 각종 질병들 가난이 막 찾아 들어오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느냐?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의 모든 문제를 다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것저것 아무 염려하지 말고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쫓아낼 수 있는 그리스도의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음이니라. 이것을 살아가는 날 동안 계속하기를 원하여 성령 충만.
이 절대 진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축복이오니 마음껏 소리 높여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르십시오. 네 몸에서 재앙의 표출이 솟아날 때마다 행동하지 말고 그놈부터 사로잡아 내어버려라. 이런 선포 메시지를 여러분이 하게 되면 진짜 여러분 바이러스든 뭐든 침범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책 한 권을 가지고 다니면서 여러분이 소리를 내어 읽으세요. 서권이 너는 누구냐? 이렇게 다 기록해놨어요.
물 떠난 물고기는 목마르고 하늘을 떠난 새들은 날개의 힘을 잃는다. 뿌리 뽑힌 나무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것이다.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진 나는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행복하고 안전하다. 불변의 진리는 이것이다. 참 쉽다.